Everything is twofold. What's joy is pain on the other hand. And what happens when the one that you love is the main cause of your suffering, huh? I need you like I need air to breathe. I need you to save me from me. I'm caught in your wave, I'm drifting away. I need you to save me.
물티슈로 좀 닦아야 돼. 어? 저기도 곰팡이 폈네.
곰팡이가 어떻게 이렇게 피냐? 아,
은두르자. 은두. 걔 세단인데? 차?
뭐야?
그쪽에서 전화를 하네요.
안녕하세요.
여기다가 이거 다 놔두면 되겠네.
우리 하고
어. 그럼 이렇게 기역자로 하면 되겠네.
어떻게?
텐트가 하나는 길어서 터널형
길대.
어, 터널형이야?
텐트라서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올 것 같아.
엄청 큰데?
그래서
거기에 큰 거를 4명이서 들어갈 순 없어요?
텐트에?
어.
들어갈 수 있는데 넷이 같이 잘 거야?
아, 그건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이 친구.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여긴
이게 힐레베르그랑 헬리녹스의 콜라보 제품으로
비싼 거네.
얼마짜리야?
이거는 아마 구하기 쉽지 않을 거야.
좋은 거니까.
근데 터널 텐트는 끼기가 쉬워.
이렇게 그냥 끼고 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이렇게 있으니까
작은
진짜 넓은데? 오빠, 진짜 넓다, 여기.
완전 이거 걸면 된다는 거지.
이렇게
요거를 그치.
남자들 그런 거 없어. 이 디테일이 좋은 게
우리 건 되게 아파.
오빠, 잠깐!
지퍼도 잘 안 걸리고.
뜯어.
그거는 위로 얹어 이제 이게.
작은 거에.
모스코 뮬. 민엽이랑 예전에 술 많이 먹은 모스코 뮬 많이 먹었거든. 맥주 먹을까?
아니 일단 목만 축이게 목만.
맥주 하나 줘?
야, 이게 감성 준비가 덜 됐네.
왜?
뭐?
맥주 감성이면 스텔라지.
오빠.
야, 농협에 내가 하나로마트 갔거든? 이거 올드 패션에는 일단 먼저 설탕이 들어가요. 한 숟갈. 아, 이게 또 설탕이 들어가야 맛있더라고.
어,
이 올드 패션에서 빠질 수 없는 앙고스트라 비터. <laughs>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야 돼요? 와, 시럽 같은 건가?
그냥 탄산수 10ml. 이걸 저어주세요. 진호 씨.
이거요?
아.
와, 이것도 샀어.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와, 나 이거 집에 사고 싶었는데.
그거 어디서 구했냐?
오.
아유, 준비 많이 했네 이 친구.
아유, 장난 아니지.
우리 유튜브를
그래.
들어있어.
취향 저격이다.
딱 저어줘. 뚜껑을
뜨거.
근데 뭔가 그 컵과 컵 사이에 스티로폼 같은 게 뭐 있더라고.
뜨거.
아, 니네도 방울토마토 가져왔구나. 근데 솔직히 나도 그런 생각 있어. 차에서 살 거면 그냥 호텔 가서 자는 게 낫지 않나.
근데 그들은 소수였으니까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야, 타프도.
약간 라이브 하는 거예요.
아.
엄청 잘.
그러고는 뭐 필요한 거 있어? 드링킹.
짠.
짠.
조심해 조심해. 이거 좀 많아서 그냥 살짝 짠.
응. 음.
좀 약한데? 맞지?
난 딱 좋은데?
아니야, 좋아.
약하지 않아?
거기 옆에다 나 이제 됐어.
됐어?
뭐야, 뭐야, 바스. 자가격리야?
응?
자가.
그치?
지금 거기 우리가 텐트를 못 쳐.
어.
국립공원은 텐트 치면 안 돼.
안 돼?
<laughs>
금요일에는 준비해야
오늘 뽕 뽑아. 뽕 뽑아. 저거. 아무튼.
속상하다. 하나 배웠네.
배웠네.
의자가 좀 높구나. 너는 이 원이 더 맞겠다.
지금 오빠.
매워? 진짜.
난 뭐 한 명 청소하고 있어. 한 명. 아래.